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미택스 황경미 세무사입니다. 이런 분들 생각보다 많이 있으시죠? 원래는 일시적 이 주택 계획하시다가 매수인이 잘 안 나타나고 가격이 생각처럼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몇 년째 이 주택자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상담받은 분은 정말 깜짝 놀랐어요. 매도 순서만 바꿨는데 세금이 일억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내용은 많은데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관련 내용은 많이 없어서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올 걸 알지만 유용한 정보다 보니 공유해 보려고 저희가 상담 내용을 조금 각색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상담자분이 서울 A 지역에 아파트를 구입하셨어요. 사억 원에. 그리고 같은 해 시월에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가 청약이 당첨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그라시움이 완공돼서 소유권 이전을 받고 전세로 운용 중에 있으시고 서울의 A 지역은 실거주 중이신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까지 이 주택자가 되신 거죠. 그런데 이분이 저희한테 급하게 상담 요청이 왔어요. 세무사님, 그라시움 아파트에 갑자기 매수인이 나타났는데 계약금을 받아도 될까요? 자, 여기서 질문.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계약금부터 받고 보시겠어요? 잘못하다간 세금 폭탄 맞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황을 볼게요. 일단 A 아파트와 그라시움 아파트를 보유한 상태에서 A 아파트를 먼저 처분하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A 아파트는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로 십육 년에 사억 원에 취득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세는 십억 원. 그러면 현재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하시게 되는데 A 아파트의 양도 차익은 육억 원입니다. 그럼 A 아파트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으실 수 있어요. 팔 년을 보유하셨기 때문에 팔 년 곱하기 이 퍼센트면 십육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이 되십니다. 그러면 이분은 A 아파트를 먼저 처분하실 경우에는 현행세법상 중과세가 배제되시기 때문에 육억 원에 대해서 장기 보유 공제 십육 퍼센트에 대한 비용 처리가 가능하시고 세율은 사십이 퍼센트를 적용하셨을 때 양도소득세, 지방세를 포함한 세금이 약 일억 구천만 원이 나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라시움 아파트를 내년 초에 처분하시게 된다면 그라시움을 굳이 거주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계약금을 십육 년도에 지불하셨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능하시고요.
그라시움의 현재 시세는 십육억이라고 가정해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 분양가가 육억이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라시움의 양도 차익은 십억 원이 됩니다. 그러면 그라시움만 한 채 남았을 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능하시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계약금을 십육 년도에 지불하셨을 때에 대한 가정입니다. 계약금을 이십 년도에 지불하셨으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안 되십니다. 비과세가 가능하시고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으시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라시움에 대한 세금은 약 칠천만 원 발생하시게 됩니다. 그럼 이분이 만약 A 아파트를 먼저 처분하고 그라시움을 내년에 처분했다고 가정하시면 두 가지를 합친 양도소득세 세금은 약 이억 육천만 원이 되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이분이 그라시움 매수자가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라시움을 먼저 처분하시고 A 아파트를 그 다음에 처분하시는 걸로 가정해 볼게요. 그라시움이 현재 십육억 원이시고 역과 똑같은 가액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라시움의 양도 차익이 십억 원이실 때 그라시움을 처분하실 때는 현재 일 세대 이 주택이시기 때문에 비과세는 원칙적으로 적용이 안 되시고요. 현행세법상 중과 배제 조항을 적용해서 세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가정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라시움 아파트에 대한 양도소득세 지방세 포함한 금액은 약 삼억 칠천만 원이 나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A 아파트를 처분하시는 것을 살펴보면 A 아파트는 십억에 처분할 때 양도 차익이 약 육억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라시움을 이미 처분하셨기 때문에 A 아파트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나마 다행이시죠? A 아파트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A 아파트를 비과세를 적용받으신다 하더라도 이 앞의 사례와 비교해보면 그라시움을 나중에 파시면 세금을 아무리 합해도 이억 육천만 원이신데 그라시움을 먼저 파시면 삼억 칠천만 원에 대한 세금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해보시면 세금만 일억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발생하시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같은 집, 같은 가격에 파는데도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세금이 일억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부동산 계약하고 세무사 찾으면 늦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 계획했다가 영구적으로 이 주택이 되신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양도 순서만 바꿔도 일억 원 이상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 주택자 분들은 시세가 낮은 집부터 먼저 처분하시는 게 유리하실 수 있어요. 매도 계약 전에 꼭 세무사와 상담하세요. 저희한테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이미 계약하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때는 정말 늦습니다.
부동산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에 꼭 세무사와 상담하세요.
혹시 이거 이해되나요? 질문도 조심스러웠죠.
그게 절세의 지름길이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검색창에 수많은 정보 두 케이스 다 보여도 복잡하고 그땐 내 눈에 띈 한 문장 괜찮아요, 미미택스가 있어요.
진짜 진짜 꼭 상담 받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미미택스와 함께 현명한 절세하세요. 또 봐요, 우리.
미미 미미미 미미미미 미미택스 말 안 해도 알아주는 사무실.